그런 거 안 먹어, 나는.
뭐 줘?
아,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새우랑 막
아, 이건 포케구나.
저기 참치도 있다. 아, 저거 뭐야?
오, 새우도 많고.
새우도 있네.
고등어. 맞다.
예.
초록색?
어.
응.
육구구밖에 안 해.
음.
싸네. 그 다른 술이 비싸니까.
막걸리 어때?
그럼 막걸리 하나에 뭐 백세주 하나?
그걸로 되겠어.
좋아.
그리고 나머진 맥주?
막걸리.
응.
막걸리는 뭐?
이거, 이거 먹고 싶은가 봐.
뭔가 천억이 좀 맛있게 생겼잖아.
아, 프로바이오, 유산균이 들어있는 거야?
뭐가 천억인데?
프로바이오틱스,
<laughs>
그러니까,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건강 생각해야지.
건강까지 챙기겠다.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십삼 개월 만에 휴가를 쓰는 것은 정말 다른 사람들은 출근하는데 난 안 한다니.
도착했습니다.
어, 뭐야?
어디가?
뜨거울 것 같아.
얘는 비버야? 비버야 뭐야?
이거겠지?
귀여워.
커피 떡에.
아, 그래? 사, 사구구? 네모, 네모야, 네모. 너무 귀엽다.
애기들
애기들 수영복이.
우리 집에 진짜로.
병따개 없는 김에 하나 살까?
음. 아니면 이걸로 이거 사도 되고.
좋아. 오.
이것도 병따개잖아.
어.
어?
어.
이, 야, 이거 사자.
오, 일구구야, 일구구. 프리스비.
아, 나 바람 불어가지고 그러네. 차키에 걸고 다니네.
버키스를?
너무 병신 같다. 바꿀까?
어, 난 이거 할래.
에이티앤티 모욕 금지.
I love.
아, 근데 에이티앤티도 바꿔버리고 싶긴 해.
이거 귀엽지?
되게 맛있대.
우와.
이거 아니다. 뭘?
이거 하나랑 또 뭐 할까?
저쪽은 뭐야?
저쪽이 뭐?
아, 그럼 이것도 사자.
아, 그래.
콜라신가 봐.
아니요, 되게 섹션 구분이 참 희한하게 되어 있다. 조금 더 싸다, 조금.
박스가 작아서 지금 못 넣어.
아, 그래?
차가 안 어! 어! <laughs> 와, 울창한 숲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이거 블루투스 스피커.
어?
음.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왼손에 껴야 되는구나.
어, <laughs> 던져야 되죠.
무서운데?
얘가 진짜 기대된다, 샌드위치.
어.
진짜 바로 갓 나온 거였잖아.
아, 근데 이거 십삼이야?
음.
그러네.
비싸네.
그러네, 싸진 않네.
비싸다.
고기가 많이 들어.
엄청 고- 많이 들어가긴 했어.
이야.
찌부가 좀 됐다.
나 안 나와?
음.
나 안 나와 같은데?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나, 나 먹었어,
동훈 오빠라는 편이 하나 있다고 아주 여태 못했던 말들을 하고 있네.
쓸데없이.
숨겨왔던 나이.
음.
어.
어! 괜찮아요?
오! <laughs> 감정 실렸어.
잘 간 거 같아.
어?
오! <laughs> 영상이었어?
어쩌면 뭐 나쁜 말 쓰는 거 아니야? 너 할 할 줄 알아?
그거 별거 없어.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백 달러네.
겨우.
백 달러 근데 거기서 진짜 십 분 정도 놀 수 있어, 그 정도.
십 분?
어, 왜냐면 한 판이 이십 달러여가지고 카드 잘린 줄.
자, 확인하세요.
어, 나 제일 거지 됐어.
자, 걸어보세요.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어요. 아니 한 어머나?
어, 이 사람들.
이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 막 도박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하나에 십 달러라고 생각하고.
이제 세 개, 세 개.
기적을 봐야겠다. 네?
두 개?
선생님 어디 아프세요? 한, 한 장씩 하십시오.
아, 이제 오픈이야?
한 장씩.
너가 이겼나?
예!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너가 이겼나?
아, 트리플이야, 미쳤네!
아, 트리플! 트리플로 이거밖에 못 먹었어.
아, 미쳤네, 진짜!
이거라도 좋아.
우리가 우리가 죽어서 그래.
아, 미쳤다.
예!
안 따라가길 잘했다.
망했다, 망했다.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나는 순간.
잘 가요. 와. 아, 지금 거의 뺄 게 없는데.
저밖에 없는데.
아, 난 수술한 사람이라고.
틈을 좀 봐야 돼, 이거.
이 정도는.
쪼라코가 나왔습니다.
아, 뭐야.
아.
말도 안 돼.
아, 내 차례. 아.
언제까지 할 거야 이거?
정신 집중.
제발.
집중할 수 있어. 아, 근데 나 진짜 모르겠다.
어, 어, 어.
오.
오!
오케이!
이렇게 쉽게 나온다고 이게?
네?
마지막. 그냥 쌓는 것까지야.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우와, 쌓는 것도 이제.
난 몰라, 이제 난 몰라.
나, 나 너무 당황스러워.
아, 망했다, 망했다.
흔들린다, 흔들린다.
이거 <laughs> 방금 집은 거 똑.
뭐야, 뭐 집었어, 뭐 집었어. 정확히 말해. 어, 똑같이 그거,
요거 요거 요거.
어.
어.
김석현이다.
드디어.
아니 말이 안 되잖아.
계속 자요. <laughs> 개알미워.
별로 없어. 다들 잘 자.
어, 잘 자.
비가 이젠 안 와요. Good morning.
Bad morning.
Bad morning이었어?
피곤하잖아.
어.
차에 왜? 신발은 어디서 났어?
내가 샀지 어디서나.
아 진짜? 나 몰래 사납게 다녔네? 오.
그런 거야?
어.
마지막?
응. 어? 이러면 얘기가 다르지. 우리 생각보다
그냥 칼로 썰어 먹겠어. 근데 나 피티오라고 제대로 왔어. 네. 이거 뭐 버리는 거였나? 아니었나? 응.
어, 버리는 거.
응. 쫄면을 탔습니다.
동그라미 누르면 돼. 약간 영, 영국.
출발. 와, 집이다. We are home. Home. Sweet home.